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. 떨어지는 빗방울은 조금씩 큰 소리를 내고 하늘은 어느새 먹구름이 채웠습니다. 조용히 웅크려 꿈틀대던 바다는 바위를 깨기라도 하려는 듯 거친 파도를 드러냅니다. 나는 두려움을 머금고 이 시련이 지나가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것밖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. 잿빛 하늘은 이내 맑은 속내를 드러냅니다. 그렇게 태풍이 지나갔습니다. 도움이 필요할 때 내가 요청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요?